네, 함께 찬송가 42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425장입니다. 다 찾으셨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네, 오늘은 토요일 해외 선교사들의 가정들과 사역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또 특별히 7월 한 달 두빛날에 수련회 캠프가 있습니다. 또 내일 늘봄날에 교구 수련회가 있습니다. 이 수련회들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을 아버지 가르치고 또 침례를 베풀며 주의 제자 삼기를 고군분투하는 선교사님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고군분투하고 있사오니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악한 사단 마귀 세상에게 뺏긴 그 영혼들을 건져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권능을 더하시고 그 따르는 표적과 기사로 확실히 증거하셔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땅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사역과 부활의 은총을 모르는 많은 죄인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영혼들을 건져내고자 땅끝까지 이르러 나가는 선교사님들의 삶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7월 한 달 아버지 두빛날에서 캠프가 진행됩니다. 또 8월달도 이어집니다. 어린 영혼들을 살리고자 고군분투하는 아버지 두빛날의 사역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대흥의 지금 세대 또 다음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일은 아버지 교구 수련회 늘봄날의 수련회가 있습니다. 준비한 손길에 함께 하시고 많은 성도가 참여하여서 함께 쉼을 누릴 수 있는 소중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전대흥 침례교를 늘 기억하여 주시고 대전대흥 침례교를 통하여서 많은 해외 선교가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대흥의 모든 성도가 주 앞에 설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수종들은 담임 목사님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부사역자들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모든 충성 봉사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캠프와 수련회가 아름답게 맞춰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열매로 영광 올려드리는 아버지 이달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에스라 1장입니다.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에스라 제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30개요, 은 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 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네, 이 시간 에스라 1장의 내용을 토대로 고레스 칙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면 1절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고레스는 과연 누구일까요? 고레스의 이름의 뜻은 태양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페르시아, 성경에는 바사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러나 역사적으로는 페르시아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의 초대 왕으로서 BC 539년 바벨론 왕 벨사살이 연회를 베풀던 밤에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페르시아 제국을 창건한 인물이 바로 고레스입니다. 그가 왕이 된 첫 해를 원년이라고 하는데 바로 주전 538년을 뜻합니다.
네, 오늘 본문 보면 바사왕 1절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예레미야 25장 11절 10절에서 또 찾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11절 말씀 보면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모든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이렇게 돼 있죠. 70년 동안. 그 다음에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하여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너희가 70년 동안 고난을 당할 것인데 그 때가 차면 이제는 내가 너희를 이곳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바사왕 고레스를 감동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입술을 빌려서 하신 당신의 말씀을 이루시고자 역사를 운행하시고 때가 되어 고레스를 감동시키시는데, 그리고 고레스를 통해서 일하시게 되는데, 고레스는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리게 됩니다. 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오늘 보면 2절 3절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네, 요약하면은 야훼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셨고 너희는 이제 고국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네, 자, 방금 읽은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레스 칙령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이 본문을 이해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주의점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2절과 3절은 실제 고레스가 한 말이 아니라 사실은 고레스가 한 말에 대한 유대인들의 신앙 안에서의 재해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문을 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나 고레스는 마르둑, 마르둑은 이제 바벨론의 신인데요. 나 고레스는 마르둑의 선택으로 왕이 되었다. 포로가 된 백성들을 본국으로 돌아갈 것을 허용하고 각 지역의 종교 시설을 복원하기를 허락한다. 점점점. 티그리스 강 건너편에 있는 많은 성읍들의 성소들은 오랫동안 폐허로 남아있다. 점점점. 나는 그 성소들을 다시 짓기를 허락한다. 예. 역사적으로 고레스가 한 말은 이것인데, 이 고레스가 한 말을 유대인들이 신앙 안에서 해석하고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거야 라고 해석해서 오늘 본문 2절 3절이 재해석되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당시 포로였던 유대인들은 비록 고레스가 바벨론의 신 마르둑을 언급하며 칙령을 내렸지만 사실상 고레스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서 그러한 칙령을 내린 것이고, 그것은 과거 예레미야의 신탁에 대한 확실한 성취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고레스 칙령을 재해석하여서 오늘 본문 2절과 3절에 녹여내고 있는 것입니다. 고레스는 비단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인 것을 몰랐지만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안 유대인들은 고레스가 하나님의 통로, 하나님의 도구였음을 명확하게 알고 분별하며 해석하며 나갔던 것입니다. 자, 고레스 칙령이 발표된 이후에 왕실은 포로민 대표단을 예루살렘에 파견하였고 공동체 재건을 위한 정지 작업을 지시했습니다. 이를 맡은 첫 번째 유다 총독은 다윗 왕가에 속한 세스바살이었습니다. 그는 1차로 약 42,360명의 귀향자들을 이끌어 바빌로니아에 빼앗겼던 성전 사용에 이끌고 바빌로니아에게서 빼앗겼던 성전에서 사용하는 제2용품들을 되찾아서 많은 가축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귀향을 원치 않던 유대인들은 바빌로니아의 여러 도시에 남아있게 됩니다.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4절에 보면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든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라. 고레스 칙령이 떨어졌고 예루살렘의 귀환과 성전 재건을 허락했는데 근데 물질이 있어야 그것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레스가 물질로 뒷받침하라고 이렇게 명령하는 거죠. 근데 이것을 누가 감당했냐? 그 남아있는 백성들이 감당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남아있는 백성은 과연 누구인가? 두 가지로 해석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는 바벨론에게 잡혀가지 않고 그 땅에 생존해 있던 예루살렘 인근의 유다 땅에 생존해 있던 사람들을 뜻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포로가 되어 앗수르 지역에 남아있던 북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포로가 되어 바벨론 지역에 남아있던 남유다의 백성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단어라는 것은 중의적이어서 여러 가지를 내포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들 모두가 성전 재건에 힘쓸 것을 요청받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이에 고레스 칙령에 따라서 재물로 성전 건축을 도와라 했을 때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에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감동케 하셔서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도모하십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볼 부분은 주의 일은 어떻게 보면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가만히 보면 성령에 감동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내일 늘봄날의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련회 통장을 만들어서 거기에 회비를 입금하게도 하셨지만 후원금을 내십시오라고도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그 늘봄날의 교구 수련회를 위해서 헌금하고 계십니다. 감동된 자, 감동이 없는 분들은 딱 회비만 내겠지만 감동된 분들은 회비 이상으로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그 통장에 하나님의 일에서 감동을 위해서 헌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그 어제 금요 기도회 하실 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음료 냉장고가 3대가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된 자가 교회 수련하는데 쓰세요, 앞으로 교회가 쓰세요 하고 헌물하신 겁니다. 또 감동된 분이 있는데 주일날 성도님들 마음껏 드시라고 아이스크림 3,000개와 냉장고 3대를 렌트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어떤 일이 하나님의 일이 진행될 때 물 건너 강 구경하는 것처럼 멀찌감치 계시는 분이 있는 반면 또 그냥 참여만 하자고 하는 분이 있는 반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더 참여해서 마음과 물질을 완전 쏟아붓는 분이 있는 것이죠. 이처럼 지금 고레스 칙령에서 이제 70년의 고난이 끝났다, 이제는 고국 귀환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다 했을 때 뭐 돌아가나 보지, 돌아가라 그래, 나는 그냥 여기 남을래 하시는 분들이 계신 반면, 적극적으로 내가 이제 저 예루살렘 듣기만 했던 그 하나님의 땅으로 내가 가리라, 그리고 온 물질과 마음을 쏟으리라 하는 사람들이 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에 감동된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신앙하실 때 꼭 하나님의 감동된 자들 되셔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6절에 보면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이 하나님의 감동된 자들의 특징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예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아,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안 할 수도 없어, 눈치 보이고, 이게 아니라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감사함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사면 사람들은 또 누군가, 주변 사람들을 뜻하는데 이것은 이웃 주민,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바벨론 땅에 있는 그 물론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 바벨론 사람들조차도 포함하고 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희 잘 됐구나, 서로 이웃 때문에 살아간 세월이 벌써 70년이죠. 그래서 고국에 갔을 때 귀하게 쓰라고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자, 35절 보면은 이것은 어떻게 보면 출애굽기를 좀 연상해 볼 수 있는데요. 모세를 통해서 너 이제 이 땅을 출애굽해서 나를 섬기도록 내 백성을 이끌라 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나갔나요? 나갈 때 애굽 사람들이 금도 주고 은도 주고 물건도 주고 여러 가지를 뒷바라지를 누가 했냐? 애굽 사람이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이방인들 또 유대인들을 남유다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뒷바라지를 해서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도록, 귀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돕는 것입니다. 자, 35절 계속 읽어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죄송합니다. 자, 넘어가고, 오늘 보면 7절에 보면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으로 옮겨다가 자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가만히 보니까 고레스까지 뒷바라지를 합니다. 가만히 보니까 너희 바벨론 왕에게 성전 기물 다 뺏겼지. 이제 내가 바벨론을 몰락시키고 페르시아 바사의 왕이 됐는데 이거 다 돌려줄게. 너희 가서 하나님 성전 건축하고 한데 다 써. 이거 원래 거기 있던 거지 하고 다 꺼내주는 겁니다. 왕까지 뒷바라지를 확실하게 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구하지 아니하여도 고레스가 감동을 받아서 이 성전의 물품들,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그 기물들을 다시 내어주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8절에 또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자, 이 세스바살은 첫 유다 총독으로서 이름의 뜻은 불의 예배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9절에 보면 자, 세어보니 그 그릇이 얼마나 되냐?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 은접시가 1000개, 칼이 29개. 10절에 보면 금대접이 30개, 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 그 밖에 그릇이 1000개, 금, 은 그릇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할렐루야. 이렇게 때가 되면 다 이루어지죠. 예. 저 신앙생활하면서 아직도 젊긴 한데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참 초조한 거예요. 초조해요. 예. 인생이 늘 초조하죠. 왜죠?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교회 이제 장로님이나 안수장이나 권사님들이 어르신들이라 보니까 그때마다 옆에 와서 하는 말이 초조해하지 마. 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이루셔. 처음에는 그 말이 이해가 안 됐습니다. 무슨 지금 나는 급해 죽겠는데 무슨 때가 되면. 예, 근데 이제 점점 세월 속에서 아, 모든 일에는 전도서 3장과 같이 만사의 때가 있고 그 때를 주관하는 것은 하나님이고 그 때가 되면은 내 생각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감동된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지없이 정확하게 아름답게 그 때 가운데 이루시는구나를 신앙 안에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 포로기도 마찬가지죠. 언제 이 포로 생활이 끝나나 끝나나 끝나나. 근데 내가 끝나고 싶다고 해서 끝나지나요? 하나님 의지하고 기다리다 보니까 70년이 차니까 때가 딱 되니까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방 왕의 입에서 너희들 고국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예. 내가 생각지 않은 일들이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약속의 때가 되니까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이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그 하나님의 때를 알기에 그 때를 인내하며 기도하며 믿음 안에서 기다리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에스라 1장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예레미야를 통해 약속하신 말씀이 고레스를 통해서 성취되는 현장을 함께 묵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새기며 나가야 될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지만 굳이 세 가지를 좀 꼽아서 여러분과 나눠보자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레미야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신 70년의 역사가 성취되듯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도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우리는 살아 역사하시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인내하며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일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고레스가 비록 이방인의 왕이고 그를 하나님의 도구로 볼 수 있는 이방인의 왕이었지만 그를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통로로 볼 수 있는 통찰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신앙 안에서 세계와 역사와 자신들의 상황을 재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유산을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에스라서로 남겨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통찰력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시대와 상황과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신앙적 해석 능력을 갖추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일에 감동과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화두는 귀환과 또 성전 재건입니다. 이를 두고 많은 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감동을 받고 물질과 기쁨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야 당연히 참여해야 하겠지만 놀랍게도 이방인의 왕이었던 고레스도 함께 참여하고 그 이웃 주변의 주민들도 함께 참여합니다. 이방인들 또한 감동과 기쁨 가운데 참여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이것이 시발점이 되어서 훗날 귀환은 이루어지고 1차, 2차, 3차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훗날 스룹바벨 성전이 건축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대흥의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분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감동과 기쁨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합시다. 혹시 아직도 내일 있을 늘봄날의 수련회 신청서를 작성하지 않고 회비 안 내신 분은 2만 원을 꼭 내일 내시고 감동과 기쁨 가운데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방왕 고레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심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감동과 기쁨으로 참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